ないから。
응?
秋2ヶ月しかないから。
秋2ヶ月しかない？
夏は4ヶ月あって、春3、冬3。
うん。えー、そうなんだ。
帽子が飛んできそうになっちゃうんだけど。
だから。 사와. 다이소에 왔어요. 다이소에 크리스마스 장식이 다 나왔네요. 일본 다이소 없는 게 없는 게 없지 않고 다 있는 다이소. 다이소. 오늘 아유무 생일용품 사러 왔는데 아유무 어디 갔지? 아유무! 마루에 2층에 있는 다이소예요. 생일용품 사러 왔는데 아, 벌써 내년 달력이 나왔습니다. 아유무! 아유무 덮고 있었다. 털실도 나왔어요. 애들 장난감도 있고. 유탄포 카바. 이거 있잖아, 이거. 여기다가 따뜻한 물 넣어가지고 여기다가 넣는 거야. 그럼 따뜻해져. 이거 일본밖에 없겠다. 이거 한국에도 있나? 없겠지?
これ買うの？
어. 일어나.
はい、ふわふわだし。
찾아봐요. Balloon. 하치노 balloon. 여기 아닐까?
あった。
있어? 오늘 생일. 아유무 8살 생일.
これ 小さいやつだから。
하나만 사요? 어. 하나만 사요? 어떻게 해요? 이것도 있어. 오토다케 크라카. 이거 뭔지 알아? 뻥 하고 소리 나는 거. 폭죽.
안 어지럽히려주고 좋겠다. 두 개나 사? 하나만 사면 될 것 같은데? 응? 두 개나 사요?
でいいんだよ。
알았어요. 생일이니까. 또 다른 거는? 다른 거 필요한 거 없어요? 다른 거 뭐 필요한 거 없으세요? 풍선은 안 사? 풍선.
그래서?
어, 그 풍선 말고 그냥 풍선 있잖아. 풍선 어딨지? 풍선 어딨지? 이건 뭐야? 비즈. 여자애들이 좋아하겠다. 백인샵에 이런 것도 나와. 옷 갈아입히는 인형. 엄청 많아. 로보트도 있고. 다 있어요. 없는 것 빼고는 다 있어요. 애들 학교 갈 때 모자도 있어. 니네 빨간 모자도 있다요. 그치? 풍선, 그냥 풍선은 어디 있어요? 이분은 오늘 생일이라고 생일 모자 쓰고 생일 안경 쓰고. 멋있어요, 아유무. 어떤 거요? 그거 불면은 세 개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 크래커 하나만 해도 될 것 같은데. 응? 열심히 또 신중하게 자기 걸로 고르고 있군요. 그 유리에다가 붙이는 거야. 그 비비탄은 안 했으면 좋겠어요. 아니 뭐 비비탄은 위험해요. 네. 내가 좋아하는 털실. 목도리나 뜰까? 털실. 아크릴 수세미. 엄청 많아. 모자도 있어. 모자는 300엔. 장갑 200엔. 200엔. 이거 여기 뚫려 있는 거. 사키보 뚫려 있는 거. 목도리도 있어요. 목도리 200엔. 겨울 준비를 하세요. 이런 건 300엔이네. 바스볼. 아유무 이거 좋아하는데? 아유무! 이거 여기 있는데? 바스볼.
사?
1個だけね。
알았어요.
じゃあ行く？
어, 이요. 노래 불러줄게. 어, 電気消して。
3、2、1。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dear 아유무. Happy birthday to you. 불어주세요. 후, 후, おめでとう。
うわー、真っ黒になっちゃった。
うわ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
はい、8歳の抱負を言ってください。これから何を頑張りますか？
これから
うん。8歳になって。
それから国語。
国語？
いいよ。
国語？国語頑張るの？
さ、60点とかなって
あ、そうなの。点数言わなくていいよ。
うん。
算数は得意だもんね。
うん、算数2番目だよ。
うん、そっか。
はい、おめでとうね。
はい。これは。